여러분, 한 달도 채 되지 않았는데 27만원 수익이 나는 앱이 있습니다.
리워드박사 폰교수.
안녕하세요. 리워드 박사 폰교수입니다. 요즘 앱테크 많이 하시죠? 그런데 막상 해보면 설문해야 하고 광고 봐야 하고 시간은 많이 쓰는데 수익은 점점 줄어서 중간에 포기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최대한 손 안 대고 자동으로 쌓이는 앱테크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포인트 채굴기입니다. 이 앱의 핵심은 딱 하나예요. 핸드폰을 켜두지 않아도 포인트가 자동으로 채굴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 하나 더, 추천인 코드를 입력하면 채굴 속도가 급상승합니다. 통상 앱테크는 쌓인 포인트를 수익화하게 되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하는데 포인트 채굴기는 누적된 채굴 속도로 인해 처음보다 수익화가 훨씬 빠릅니다. 그래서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채굴 속도 올리는 방법, 빠르게 포인트 모으는 구조, 실제 수익까지 전부 확인하실 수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러분, 포인트 채굴기의 장점은 앱을 켜두지 않아도 자동 채굴이 되고 포인트는 기프티콘, 현금, 암호화폐로 교환 가능하며 추천인 코드 입력 시 채굴 속도가 상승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 정도 노력 대비 효율 좋은 앱테크 저는 보지 못했습니다. 여기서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 그래서 진짜 돈이 되냐 이거잖아요. 그래서 제 실제 교환 내역을 보여드리면 저는 11월 3일부터 포인트 채굴기를 시작했고 12월 3일부터 12월 29일까지 포인트 누적 후 현금 인출 및 네이버페이로 총 27만원을 수익화했습니다. 정말 대박이죠?
예.
여러분도 이런 앱테크 못 보셨을 거예요. 포인트 채굴기는 채굴 속도를 기준으로 레벨 5까지 있는데 레벨을 올리기 위해 처음 한 달간은 여러 미션을 수행했고 포기하지 않고 최고 레벨에 도달하니 안정적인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현재 하루 10,000원 이상씩 가져가고 있어요. 여러분, 큰 돈은 아닙니다. 하지만 짧은 시간에 적은 노력을 통해 매일 자동으로 쌓이는 돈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완전히 다릅니다. 이게 바로 패시브 인컴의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앱테크는 설문해야 하고 매일 걸어야 하고 귀찮은 미션을 수행해야 하잖아요. 하지만 포인트 채굴기는 달라요. 자동 채굴, 추천인 코드로 채굴 속도 상승, 출석 및 여러 가지 미션은 부스터 개념입니다. 포인트 채굴기는 노력이 거의 들지 않는 구조예요. 이제 실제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앱 다운로드 받으시고 첫 화면에서 추천인 코드 입력하세요. 그리고 채굴 속도 상승 표시 확인하면 끝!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팁이 있는데요. 출석 및 강화 미션은 속도 부스터로 활용하고 추천인 코드 없으면 손해이니 꼭 추천인 코드 활용하세요. 또 한 가지 정보를 드리면 아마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친구 등록이 힘들 거예요. 그러나 포인트 채굴기에서 친구 등록까지 시켜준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요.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레벨 5까지 달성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포인트 채굴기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자동, 간단, 현금 인출 가능. 이게 다예요. 정말 간단하죠? 영상 아래 설명란 링크 참고하셔서 추천인 코드까지 입력하셔서 채굴 속도 부스터 꼭 받아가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또 검증된 앱테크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